네, 지난밤 편히 주무셨습니까? 우리 함께 시편 이십삼 편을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찬송 오백칠 장입니다. 찬송 오백칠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 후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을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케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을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은 연고로 능히 요동케 못하였거니와 듣고 행치 아니한 자는 주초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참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네 가지 비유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처럼 이 네 가지 비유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라는 공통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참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을 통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직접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아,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함께 가족 간의 사랑, 특별히 그 중에서도 애틋한 사랑이 있다면 아마 부모님의 사랑일 것입니다. 또는 어머님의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어머님의 사랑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도 아직도 어머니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을 한 적은 몇 번 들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항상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식사를 준비해 주실 때 그 밥을 먹으면서 어머니의 사랑을, 사랑한다는 목소리를, 내적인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 학교 잘 다녀오거라 라는 그 사랑의 말 한마디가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부모님의 사랑을 직접 말로도 들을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 더 자주 듣는 방식은 부모님의 사랑의 행동을 통해서 더 자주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사랑을 하고 계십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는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계시면서 보혜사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성령님 안에서 우리와 늘 함께 하고 계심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을 제자로 부르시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이 본문에 등장하는 네 가지의 비유도 제자라는 이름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제자의 삶은 과연 어떤 삶일까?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을 보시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는 우리 자신이 영적 소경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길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맺고 살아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 기도를 끊임없이 할 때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보는 눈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진리를 아는 자만이 세상에 빠져있는 소경들을 영적 죽음, 영적인 구덩이에 빠뜨리지 않고 진리의 세계로, 구원의 세계로 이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일 절에 나오는 티와 들보의 비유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제자는 타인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면 결국에는 타인을 바른 길로 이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들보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붕을 지지하는 뼈대 서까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티아는 엄청난 대조를 이룰 수 있는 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이 우리에게 있는 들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제자의 연약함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고 불릴지라도 여전히 우리의 죄성을 이기지 못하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불릴지라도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자는 매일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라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가 자신을 되돌아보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회개하는 삶, 자신을 성찰하지 않게 되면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타인을 향해서 티를 빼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는 사랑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돌이키고 성찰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내 자신을 돌아보는 성도는 타인을 향해서 하는 말 한마디가 사랑의 권면이 되지만은 내 자신을 회개하지 않고 나의 완전함을 가지고 타인을 정죄하게 될 때 그것은 타인을 오히려 상처를 주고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멀어지게 하는 통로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삶이 있는 제자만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자는 하나님의 그 소망대로 제자의 영성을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선과 악의 두 갈래의 삶 속에서 선한 길을 걸어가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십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에 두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와 나쁜 열매를 맺는 나쁜 나무가 있다. 또 한 가지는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집을 짓는 사람과 모래 위에 짓는 사람이 있다. 이 두 갈래의 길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이 두 갈래의 길에 서 있는 자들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라고 불리고 있는 우리들조차도 두 갈림길 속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갈림길 속에서 어떤 길을 택하느냐, 그것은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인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 큰 홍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지을 집을 지은 사람, 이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선과 악의 갈림길 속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제자, 제자임 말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나쁜 열매를 맺는 나쁜 나무, 큰 홍수가 날 때 무너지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제자는 선과 악의 갈림길 속에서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으므로 악한 삶을 살아가는 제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나가시면서 그런 생각이 드셨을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선한 제자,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지은 제자의 삶, 누구나 살아가고 싶은 삶입니다. 그럼에도 그 삶을 잘 선택하지 못하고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내 자신의 힘으로 그 삶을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되겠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결단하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반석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은 제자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 길을 결단하고 성령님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선과 악의 갈림길 속에서 선을 선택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성령님, 저와 함께 하심으로 선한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저의 삶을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님께 전적으로 우리의 삶을 의탁하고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놀라운 신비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내 힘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의 삶을 통해서 제자의 삶의 본보기가 되어주셨습니다. 직접 자신의 삶을 통해서 제자의 삶의 본보기가 되어주셨습니다. 제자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제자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에 빠져서 살아가는 영적인 소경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시온의 가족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말로만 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지만은 때때로 우리는 영적인 무지함으로 영적인 연약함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늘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영적인 무지함과 영적인 소경의 자리에 서 있는 삶이 아니라 그 모든 영적인 연약함과 소경됨을 극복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 선한 삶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또 다른 심령들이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밤사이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시온의 가족들 삶의 현장 속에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땀방울을 복되게 여기셔서 아름다운 열매들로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